뜨거운 물이 물이 아니고 무슨 다른 물이라면요?
어. 어. 다른 어떤 펴질 수 있는 물이 뭐죠?
펴질 수 있는 뭔가의 그러니까 뭔가 물이 아니고
정말 얼굴에 바르고 싶다 그런 거.
아니, 아니, 저 철사가 구부러졌었던 저 철사가 펴질 수 있게 뭔가.
펴지는 물이면 여자는 다 이러고 있거든요.
뭔가 저기 안경 닦기에 넣고 저 닦는 것도 약간 마찰 뭐 이런 거 이용한 거.
마찰이요? 제가 마찰 참 좋아해요.
마찰로 한 주 해먹었거든요, 우리 송은이 씨가.
그래서 뭔가 그 흑연도 약간 자석 성분이 있잖아요.
어.
그래서 뭔가 열이 닿았을 때
오. 진짜 흑연에 자석 성분 있잖아요.
흑연에 자석 성분이 있어요. 쎄 열을 가하면 모양이 변하잖아요. 근데 그게 차게 식으면 그 모양을 유지하는 또 성질이 생기잖아요.
어.
거기에서 이제 자석 성분이 있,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겼지 않을까요?
과학이다.
네, 과학일 것 같아요. 저는.
음.
제가 옛날에 광고 중에 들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무슨 형상 기억 학 합금?
형상
뭐 그런 거 들어본 적 있지 않아요? 그게 뭘 광고할 때 쓰이는 건지 그게 속옷이었는지.
아, 손은 안 하셔도 되잖아요.
네, 죄송합니다. 그게 속옷이었는지 아니면 무슨 비행기 뭐 그런 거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.
자동차. 그러다 보면 또 힌트가 되니까.
근데 저게 아까 와이어라 그랬잖아요. 여자 속옷에 있는.
예.
근데 속옷을 원래 잘못 빨면 와이어가 망가지잖아요.
아, 그래요?
그래요? 여자들만 아는 거잖아요.
잘못 빨면 이렇게도 되나요?
아니, 그렇게는 안 돼요.
태생적으로 그런
어떻게 해서 그렇게 돼요, 와이어가.
아니, 잘못 빨면 세게 빨거나 그러면.
그러니까 속옷을 와이어가 망가지는데 사실 망가진 와이어는 원래로 잘 안 돌아오거든요.
못 써요, 못 써요.
아, 그래요?
네.
근데 반대로 예전에 유리겔라가 숟가락 같은 거
네. 그렇죠.
아.
보이는 상태에서 쉬는 것도 가능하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, 그런 마술도 있죠.
마술이죠, 마술이죠.
그죠?
어, 난 이거 못해요.
이건 트릭입니까?
이건 트릭.
트릭이에요.
아, 본인이 못하는 건 다 트릭이에요?
예.
다 트릭이에요.
그럼 세상이 온통 트릭 투성인데요.
트릭 천지네요, 트릭 천지. 예.
형한테 진실은 없는 거야, 그럼 세상. 아, 순수한 형이야.
진실이 없어.
되게.